그 다음에 battle phase로 가서 난 블레이드 나이트로 너의 데빌 드래곤을 공격해서 너의 수비를 없애도록 하지. 이걸로 마지막이다! 딱호. 난 짱이니까. 여러분의 영원한 아이돌 리크리에이터 등장! 과연 유희왕 신작은 어떤 느낌일 것인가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왜 이러냐고요? 그러게요. 서버는 대한민국. 티씨지를 플레이한 경험 있나요? 대회에 참가한 경험까지 있긴 한데 플레이해본 경험이 있다까지만 합시다. 유희왕 마스터 듀얼 세계에 어서오세요. 전세계 duelist의 정점을 노려봅시다. 아, skip해도 보상 준다고요? 근데 tutorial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나 좀 가물가물해서. Duel! 상대의 life point를 영으로 만들래요. Phase 설명은 안 해주네. 이게 뭐야? 디지트론. Draw! 몬스터 카드! 성잔에 끌린 자. 아, 이런 식으로구나. 배틀! 나는 성잔에 이끌린 자로 디지트론을 공격하겠다! 이로써 너의 life point는 삼백 포인트를 깎이게 되지. Draw! 아, 대지분쇄! 오랜만에 보네요. 부숴버릴 수 있죠. 없애버리거든요. 컷! 안타깝게도 너의 본체를 막아줄 몬스터 카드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군. 받아라, 나의 천팔백 데미지의 direct attack! 이것이 너와 나의 치카라의 차이다. 너무 쉽군. 유희왕 이 정도 수준이었나? 새로운 deck을 손에 쥐고 방대한 duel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저는 일단 이 둘은 잘 몰라요. 그러므로 Power of the Dragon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드래곤의 제왕 씨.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도 있네. Extra deck에 용마인 킹드라곤이랑, 아, 에프지디 있어? 파이브 갓 드래곤? 아, 근데 개구리인데? 링크로 시작해요? 그래요? 싱크로 갈게요. 나 사이클론이 마음에 들어. 다른 deck도 미션하는 걸로 얻을 수 있다 어차피. 플레이어명은 리크리에이터. 이제 진짜 마스터 듀얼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Release 기념 gem 할인 흑우팩이네요. 구입 삼 회까지. 얼마인지 볼까? 삼만 육천 원에 삼천오백 gem? 삼천오백 gem이면 부스터 일곱 팩 깔 수 있나? Structure deck을 파는 게 있고, Magician of Pendulum, Recontract Universe? 액세서리는 뭐야? 하루라라? <laughs> 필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Protector, 이거 카드 뒷면 아이콘. 어? 드래그마의 성녀 에클레시아? 특설은 뭐지? 아, 패스! 패스를 다이아로 살 수 있네? 욕망의 항아리 씨. 세트 상품이 있네요. 신의 심판 세트 뭐야? 우라라가 사기예요? 무조건이야? 아, 그래요?
샀어. 어? 무지개 두 개 있는데 나? 취향. 그 다음에 어? 이거 열쇠 뭐예요 이거? 아, secret pack 해금이 따로 있어요? 어? 또 자주색 번개. 어, 뭐야! 무지개로 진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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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온 거야? 뭐예요 방금? 뭐, 뭔가 떴는데 큰 거 같나? 자, 과연 울레는 뭐야 이거? 슈트롬베르크의 황금성? 구려 보이는데? 애니에선 개사기라고? 또, 또 무지개? 호프 또 나왔고. 아직 한 발 남았다. 큰 거는요? 오, 이거 뭐야? 도도 레미코드 미음리아? 미음리아 뭐야? 이쁜 캐릭이라고요? 근데 좋아 보이진 않다. 아, 끝났어요. 하루라라 받았고. 아, secret pack 이렇게 나오는구나. 뭐 있나 볼까? <gasps> 카드 종류 봐. 와, 울레가 몇 개야? <laughs> 육천칠백오십 개? 그러면은 일단 이거 두 개 살게요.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뭐야? 게임 서버에 오류가 발생. 어이씨, 내 돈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잠깐만, 내, 내, 내 잼. <laughs> 사장님 돈 먹었어요! 특별한 몬스터의 소환 방법이나 테크닉을 배워보자, 이런 거. 이거에서 그러면은 보석 모아가지고 좀 더 해볼까요? <gasps> 어드밴스 소환, 재물 소환. 이거 하면 지금 링크 몬스터는 가져올 수 있거든요? 얘는 왜 효과가 없음? <laughs> 얘 뭐임? 개구려. 그 다음에 battle phase로 가서 난 블레이드 나이트로 너의 데빌 드래곤을 공격해서 너의 수비를 없애도록 하지. 이걸로 마지막이다! 딱호. 덱 편집 좀 할까요? 아, 근데 봐도 뭐가 필요한지 사실 모르는데. 백룡 가자고? 남들이 올린 덱 있어요? 어, 이 덱인데 없는 게 겁나 많긴 하네. 확실히 울레라서. 백룡이 기본인데 백룡부터 울레야. 아, 여기다! 파워 오브 더 드래곤. <laughs> 레벨 십만 되면 주네. 이제 이 레벨인데? 마무리! 아, 다 했네요. 한 개 다 했고 크리터 받았다. 게이트 클리어. 이 상태로 온라인 듀얼을 한다면? 의외로 이길 수도? 후공이 좋지 않나? 너 성공해라. 나 후공할게.
홀리. 어센트 세이지 효과 발동하고 뭔가 있어요. 아, 쉣! 나 서렌 쳐야 될지도? 근데 얘는 뭔 덱인지 모르겠는데? 나도 나지만? 단결의 힘? 저 전설의 레어 카드가 있단 말이야? <gasps> 드로우! 모서카도가 어디 갔냐고 제기랄. 하. 좀 친해? 그래, 한번 봐줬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해봐. 아씨, 억울하네. Turn end다. 과연 나의 이 카드들을 막을 수 있을까? 너 따위가? 나에겐 무려 double up 찬스가 있다고? 막을 수 있겠나? 때릴 수가 없네요. 엔드. 지금 까마득 할걸? 아득할걸 지금 육천팔백짜리 어떻게 막지? 아! 항복 눌렀네. 아, 아 내가 너무 잘했나? 뭐 몇 등급 올라가는 거야? 오씨, 사 등급이나 올라갔어? 서버가 터졌다고요? 로딩 잘 되는 거 보면 문제 없는. 어우 쉣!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네. 아, 여기서 안 돼요? <laughs> 뭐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인가? 시공의 폭풍으로 빨려 들어갈 것만 같아. 어, 됐다. 어우 쉣! 제외당했는데? 에이, 유희왕 오늘 나왔는데 오늘부터 one turn kill 돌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럼 망게임이지. 뭔가 뭔가 일어나고 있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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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게임 한 턴밖에 안 됐는데 브금 급박함? 처음에 원래 적게 들어가는 티어 덱을 알려달라고 했어야 된다. 또 뭐가 나오는 거야? 대체 뭐임? 저 이거 가능할까요? 일단 번개 때려야겠지? 어차피 선택지 없으니까. 번개 go!
라이게키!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뭐야! 링크 몬스터 한 장을 링크 소환한다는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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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자꾸 나와! 모임! 아니 이거 trash garbage 게임인가요? 아니! 아, 이거 오늘 나온 게임 맞지? 오늘 나온 게임인데 왜 이렇게 고임? 이, 이 단계 브론즈? 놀랍다. 방금이 내 턴이었다는 게. <laughs> 님들 그거 함? 방금 내 턴이었어. 내 턴인데 내 몬스터가 터지고 제가 막 효과 세 개 발동하면서 제 몬스터가 나왔음. 아, 지금 거기다가 서버 렉까지 써가지고 리얼 개빡치네. <laughs> 내가 죽을 걸 아는데 게임이 안 끝나. 아, 그거 맞아주고 끝내려고 했는데 진짜 매너가 없으시네. 어? 안 그래도 서버 느려 터졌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연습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과금이잖아요.